안녕하세요. 짜장짬뽕입니다. 반갑습니다. 로또 908회차 종합 흐름 분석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907회차 복귀 한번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907회차 1호기, 호기는 1호기였고요. 그리고 회차는 907회에 21번, 27번, 29번, 38번, 40번, 44번, 보너스 번호 37번, 동행 복권 836회 출연 횟수로는 이렇게 10회, 9회, 9회, 18회, 9회, 9회, 10회, 네, 이렇게 했습니다. 907회 때 이월수는 출연하지 않았고요. 이렇게 보시면 출연을 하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해서 1등이 7명, 7명, 자동이 6개, 수동이 1개, 이렇게 해서 7명 모두 축하드리겠습니다. 패턴은 이런 그림을 그려주고 있습니다. 참고하시고요. 보시면 908회차 10주 미출연 번호 한번 보시면 1번이 8회, 10번이 7회, 12번이 11회, 25번이 10회, 41번이 9회, 15주 미출연 번호 9번, 9번이 10회. 네, 이렇게 미출연 번호로 이렇게 번호가 나왔습니다. 1번, 10번, 12, 25, 41번이 10주 미출연 번호, 9번이 15주 미출연 번호. 네, 이렇게 나왔고, 지난주차 907회 때 보시면 아쉽게도 여기 15주 미출연 번호에서 44번이 출연했습니다. 44번이 여기 적중되었고, 밑에서 40번대, 40번, 그리고 보너스 번호 37번. 지난주차에는 성적이 좀 저조합니다. 이렇게 일단 두 개 하고 보너스 번호 하나 이렇게 적중을 했습니다. 908회차 적중률을 좀 더 높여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제외수 찾기 한번 보고 가도록 할게요.
전회차로 보는 덧셈 제외수 찾기. 지난주차 907회 때 906회 9 더하기 6 이렇게 해서 15번 적중했습니다. 이번 회차에는 전회차 907을 덧셈 해주시면 번호가 16번 이렇게 해서 908회차 제외수는 16번이 되겠습니다. 두 번째, 당첨 월 날짜로 보는 제외수 찾기. 지난주 차에는 18번, 4월 18일을 덧셈 해서 22번이었죠. 22번이 제외수로 적중되었습니다. 908회차 보시면 돌아오는 주 4월 25일 덧셈 해주시면 29번 제외수 가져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당첨 월 날짜로 보는 제외수 찾기, 요 보시면 896회에서부터 지금 계속 적중을 하고 있죠. 지금까지 지금 길게 한동안 계속 적중이 하고 있기 때문에 또 여기서 한번쯤 또 출연할 수도 있기 때문에 29번을 출연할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하기 때문에 29번 제외수로 보기에는 또 좀 어려운 점이 또 있네요. 너무 또 적중이 이렇게 장기간 동안 적중만 되었으니까 출연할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세 번째, 당첨 날짜로 보는 제외수 찾기. 4월 25일이었죠. 25일이기 때문에 25번을 제외로 가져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난주차 18번 적중했습니다. 회차 추천번호 X표시, 중간번호 제외수 찾기. 지난 회차에는 21번이 아쉽게도 출연했습니다. 908회차에는 여기 X 표시해 주시고 중간번호 26번 제외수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회차 출연율 끝번호 제외수 찾기. 지난 회차 907회 때 15.7%, 7번이죠. 7번 적중했고요. 908회차 41.7%, 이번 회차에는 41.7% 여기, 그렇기 때문에 7번 마지막 끝번호 7번 제외수로 가져가시면 될 것 같고요. 당첨자 1등 명수 제외수 찾기. 여기도 지금 적중률이 지금 한동안 또 조용하죠. 계속 적중을 하고 있습니다. 보시면 지난주차에도 9번 9명 적중했죠. 908회차 1등 당첨자는 907회 때 7명이기 때문에 908회차에는 7번 제외수. 여덟 번째, 전회차 보너스 번호 제외수 찾기. 5수에서 10수, 10수인데 이번 회차에는 지난 회차에 여기 무려 2수나 아쉽게도 여기서 출연했습니다. 27번, 38번 숫자 6개 중에 2개나 출연했습니다. 이번 회차에는 908회차 여기 요 자리 2번, 21번, 20번, 37번 이렇게 2번, 20, 21, 37번 여기서는 이번 회차에는 4수를 제외수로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제외수 찾기 여러 가지 한번 다 보여드렸고요. 그리고 고정수 찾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회차에는 907회 때 8번, 23, 36, 44번 여기서 고정수가 나오지가 않고 아쉽게도 모두 제외가 되었습니다. 그래도 지난주차 제가 고정수로 이렇게 뽑아드리고 36번, 43번은 제외가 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 8번, 23번 둘 중에 하나 뽑으시면 되겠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아쉽게도 여기 다 제외가 되었습니다. 908회차 보시면 고정수는 16번, 22번, 38번, 16, 22번, 38번 3수밖에 없네요. 3수 중에 고정수 찾기. 이번에도 마찬가지 지금 보시면 2줄 보실까요? 이때부터 이 줄과 이 줄, 두 줄 계속 제외가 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자리 지금 38번이죠. 38번도 제외가 될 가능성이 아주 높다 이렇게 보고 있기 때문에 38번을 굳이 고정수로 가져갈 필요는 없다. 그렇기 때문에 16번, 22번 이 두 수 중에 한 수 정도 제외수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고정수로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모의번호를 한번 보실 텐데요. 모의번호란 여기 설명은 제가 여기 따로 여기 보여드리고 여기대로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이거 한번 참고해 보시고요. 설명은 모의번호란 이런 거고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907회차 모의번호가 2번, 15번, 17번, 20번, 24번, 39번, 31번. 네, 이렇게 출연했습니다. 지금 보시면 지난 주차 때 제가 제외수로 이렇게 2번, 5번, 24, 29, 38, 7번, 35번 이렇게 드렸었는데, 여기서 무려 27, 29, 38번이 다음 회차 때 이렇게 출연 3수나 27, 29, 38 무려 3수나 이렇게 출연했습니다. 한 자리에서 이렇게 3수나 출연했는 경우가 보면 없습니다. 거의 나와도 이렇게 두 숫자가 나오거나 숫자 두 개가 이렇게 2열로 나오는 경우가 있었는데, 이렇게 두 개 지금 보신 것 같이 무려 3수나 이렇게 2열수로 된 적은 없었는데, 여기 좀 특이하게 이번에는 3수가 2열수로 이렇게 나왔었습니다. 보시면 그러면 908회차에 제가 제외수로 드릴 번호는 여기 동그라미 2번, 17번, 20번, 24번, 39번, 보너스 번호 31번, 보너스 번호 7번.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일곱 수 제외수로 가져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7수.
이렇게 해서 908회차 이월수 강력수 예상번호 한번 보시겠습니다. 빨간색이 이월수, 초록색이 10주, 보라색이 15주 미추는 번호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다음번대에서 10주 1번, 10번대에서 10번, 12번, 40번대에서 이월수 40번, 10주 미추는 번호 41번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강력수 19수 예상됩니다. 다음번대에서 3번, 4번, 5번, 6번, 8번, 10번대에서 11, 13, 14, 15, 18, 19번, 20번대 여기 없죠? 여기도 없습니다. 20번대는 전멸 예상 구간 전멸로 다 뺐습니다. 이렇게 20번대는 전멸, 30번대 32, 33, 34, 35, 36번, 40번대 42번, 43번, 45번 네, 이렇게 해서 예상번호 보여드렸고요. 20번대는 전멸이라는 거 한번 참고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908회차 예상번호 다 보여드렸고요. 제외수, 모의번호 한번 참고하셔서 조합 한번 잘 해보셔서 좋은 결과 있길 꼭 바라겠습니다. 물론 저도 꼭 좋은 결과 있었으면 좋겠고요. 구독자님들 중에 꼭 1등이 되길 기원하면서 908회차 좋은 결과 있길 바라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